이 쥬라기 월드가 정말로 현실에서 가능한 얘기입니까?
불가능합니다.
어.
불가능해요. 보통 우리가 멸종된 공룡을 복원시켜가지고 공원에 가두고 하는 게 되게 쉬울 것 같은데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공룡 디엔에이 구하는 것도 일단 어렵고요. 공룡을 만약 정말 데려온다고 하더라도 공룡만 데려오면 안 됩니다. 초식 공룡들이 먹던 식물, 오늘날 살아있는 식물과 완전 다른 종들이에요.
음.
공기도 달라요. 옛날 공룡 시대 때 공기는요, 이산화탄소 농도가 좀 더 높았어요. 산소 농도도 좀 더 높고요. 공기도 가져와야 돼요.
음.
그리고 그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먹이를 먹었을 때 소화가 돼야 되잖아요. 장에 있는 균도 데리고 와야 됩니다.
아.
생태계 전체를 다 데리고 와야 돼요. 그러니까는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쥬라기 월드가 현실에서는 이루어질 수 없다.
예, 이루어질 수는 없지만은 희소식이 하나 있긴 있어요. 닭이라든지 이런 동물들의 유전자를 변형시켜가지고 우리가 알고 있는 벨로키랍토르나 이런 동물들의 모습을 만들기 위해서 미국에서는 지금 실험을 하고 있어요.
오.
그래서 이빨을 가지고 있는 병아리랑 멸종한 공룡의 다리랑 비슷한 그 배아를 만들어냈어요. 지금 꼬리랑 그다음 손을 만들려고 하고 있거든요.
무섭다.
오.
가지고 십 년 후, 십오 년 후쯤이면은 우리가 정말 영화에서 쥬라기 월드에서 봤던 형태의 공룡이 나올 수가 있죠.
음.
그리고
원래 쥬라기 공원이 그런 부작용에 대해서 다룬 영화잖아요, 시리즈가.
예.
네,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그렇게 했을 때 그 나타나는 폐단들, 그런 그 영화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그렇게 생기면 안 좋지 않을까. 티라노사우루스가 진짜 나와가지고 막 그렇게 하면은, 그죠?
저도 사실 찬성을 하진 않거든요. 어차피 오늘날 살아있는 공룡들도 충분히 이쁘고 화려하고 멋있는데 굳이 티라노사우루스를 복원할 필요가 있을까라고 생각하지만은 만약 실제 티라노사우루스가 복원이 되면은 아마 일 등으로 보기 위해 수많은 아이들을 제치고 가지 않을까.
그 갑자기 생각난 건데요.
네.
북극이나 남극에서 살았던 공룡들도 있을까요?
아, 예, 있습니다.
있어요? 그럼 만약에
예, 있어요.
요 아.
공룡도 다시 녹여가지고 <laughs> 살릴 수 있을까요?
어, 안타깝게도 없어요.
그건 없어요?
둘리도 그랬잖아요,
왜냐면요.
어, 둘리도.
둘리.
네, 둘리도 그렇게 나오죠.
<laughs> 둘리가 그랬잖아요.
근데 공룡 시대 때는 빙하가 없었어요.
아.
빙하가 없어가지고 공룡이 뭐 얼거나 그럴 일은 없었어요. 근데 얼마 전에 그 일이 있었어요. 원시 새의 앞, 앞날개가 호박 안에 보존된 채로 발견됐었어요. 혹시 모릅니다. 호박 안에 새끼 공룡이 들어가 있는 게 발견될지도.